일단 그 실질적인 산학연을 엮는 데 있어서 서울대라는 브랜드나 그리고 실질적으로 최고의 뭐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신 교수님들이 계시다는 거를 알고 있었고, 근데 아무래도 서울대 교수님이 바쁘셔서 만나 뵙기가 힘들지 않습니까? 아무리 기업이라 하더라도. 근데 중소기업한테 이렇게 또 미팅 시간이나 이런 공학 컨설팅 기회가 있다는 걸 듣고 바로 신청해서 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현재 저희가 기술적으로 겪고 있는 애로점에 대한 이제 산학협력을 통해서 교수님 말씀하셨던 이제 성능 향상이라든지 신기술 개발과 관련한 연구개발에 대한 혹시 니즈가 서울대에도 있는지 그런 걸 좀 같이 상의를 드리러 와보게 됐습니다. 어차피 짧은 시간이 할애된 거기 때문에 시간에 대비해 봤을 때는 100점 정도인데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좀 더 편안하고 좀 더 긴 시간을 그래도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할애가 됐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있는데, 뭐 이번 만남을 통해서 또 이제 다음에 이제 얼마든지 서울대가 어떻게 보면 잘 가까운 데도 오기 힘든 데가 서울대인데 이제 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접촉해서 만나뵐 수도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예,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100점 드리고 싶어요. 실질적으로 저희 이제 중소기업들이 이제 대학교에 이제 요청을 하게 되면 그 연구소에 직접 교수님들한테 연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그러다 보면 산발적으로 이제 통일이 되지 않은 산발적인 좀 컨택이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교수님도 힘드시고 기업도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, 서울대에서 이렇게 공학 컨설팅 아예 이런 룸을 아예 이렇게 만들어 주심으로써 기업도 서울대 교수님의 어떤 분을 찾아가야 되거나 아니면 내 분야가 어떤 분야에 속하는지에 대한 그런 트렌드를 아무래도 잘 알긴 힘들거든요. 근데 그런 거를 또 매칭을 시켜주시고, 교수님 입장에서도 연구나 교육에 힘쓰시다가 필요한 분야에 대한 기술이 오퍼가 오게 되면 바로바로 매칭 서비스를 가장 적절하게 해줄 수 있는 중재 역할을 서울대가 해주신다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땐 훨씬 더 효율적이고 양쪽이 다 좋은 결과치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제가 주로 논의한 부분은 열 에너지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그런 회사 두 군데를 상담했습니다. 근데 두 군데 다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기술도 갖고 있고 또 이제 서울대 뭐가 되겠으나 서울대뿐만 아니라 다른 기관하고도 산학협동 통해서 조금 더 수준을 높이려는 그런 아주 알찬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일단은 저희가 이제 주로 맡은 게 이제 교육 연구 이런 건데요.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저도 어렴풋하게 알았던 그런 내용들을 조금 더 확실하게 이제 알게 된 그런 부분도 있고, 결국 이제 학생들 교육에도 좀 쓰이겠죠. 연구하는 데 쓰이고, 또 하나는 사실은 제가 그동안 이제 학교나 또는 외부에서 갖고 있었던 경험이나 들었던 얘기들이 그래도 또 조금 회사한테 전달이 돼서 전혀 쓸모가 없지는 않았던, 예? 유용하다 그러면은 조금 다른 각도의 얘기가 되겠습니다만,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지금 회사들도 도움을 좀 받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뭐 도와줘야죠. 도와줄 수 있는 만큼 도와줘야 되고, 한 분야는 지금 그분들이 지금 찾고 있는 어떤 그 주제를 우리가 찾았기 때문에 공동 관심사, 그래서 과제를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우리가 방향은 제시해주고 소개는 해줄 수 있죠. 그래서 어쨌든 뭐 도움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아무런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는 방정식을 가지고 와가지고 풀어달라고 했을 때 2차 방정식 풀어라, 3차 방정식 풀어라, 뭐 어디에 해답이 있을까 찾아봐라, 이 정도야 해줄 수 있잖아요. 마음 편하게 오셔서 문제 해결을 좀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같이 논의하고 그러면은 뭐 서로가 윈윈 되는 어떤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떤 그 기술력이라든지 축적된 기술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그 세미나나 학회에 와가지고 뭐 유능한 교수님들하고 만나가지고 부족한 기술이라든지 앞으로 어떤 그 정보 교류를 하면서 회사의 기술도 좀 향상되면서 어떤 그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 저희 회사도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고 싶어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그 백영기 교수님하고 상담할 내용을 질문지를 통해 가지고 이미 서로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저희 회사에서 현재 필요로 하는 그 기술에 좀 부족한 부분들을 이런 어떤 기회를 통해 가지고 서로 정보 교류를 한다면은 많은 효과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개인적으로 매우 만족하고요. 또 뭐 교수님께서도 궁금하셨던 그런 내용들을 잘 가르쳐 주셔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일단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교수님과 직접 마주해서 실제적인 현장의 애로점을 얘기하고 거기에 대한 개선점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에겐 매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일회성으로 저희 뭐 애로사항이 바로 해결되진 않을 거라 저도 오면서 생각했고요. 근데 이제 교수님께서도 흔쾌히 한번 방문해서 앞으로 더 같이 고민해보자 이런 대답을 얻었기 때문에 뭐 오늘 방문하는 데 있어서 매우 만족했다고 생각합니다. 자리를 마련해 주신 그 무역협회나 서울대에 매우 감사드리고요. 뭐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회사에.